2022-2023 WKBL 신입선수 선발회 1라운드 1순위 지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 1순위는 삼성생명이 가지고 있는데요. 5분의 시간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근배 감독님 바로 나와 주시고 계십니다. 1라운드 1순위 삼성생명 마이크 앞에서 호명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라운드 1순위입니다.
네, 저희 용인 삼성생명 블루밍스 농구단은 루이빌 대학교 키아나 스미스를 지명하였습니다.
루이빌 대학교 키아나 스미스 선수가 1라운드 1순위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WNBA 출신이기도 하고요. 루이빌 대학교에서부터 확실한 선수로 점찍어준 선수가 되겠습니다. NCAA에서도 활약을 했고 워낙 이번 신입선수 선발회가 주목이 됐던 이유가 바로 키아나 스미스 선수가 아닐까 싶은데요. 키아나 스미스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성생명의 유니폼을 입게 됐습니다. 확실히 좀 적응이 된 모습이에요. 자, 1라운드 1순위 키아나 스미스 선수고요. 키아나 스미스 선수 그리고 임근배 감독님의 아주 부드럽고 온화한 만족스러운 표정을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라운드 1순위 삼성생명의 키아나 스미스 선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한국어로 준비를 키아나 스미스 선수가 그럼 한국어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의 나라 한국에 오게 된 키아나입니다. 한국에 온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뽑아주신 블루밍스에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